근데 뭐 도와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.
괜찮아요.
진짜.
걱정되지 말어.
응, 그러니까. 나 윤정 씨를 진짜 만나고 싶었다고.
아니, 언니 왜 그래? 왜 만나고 싶었어요? 얘기 좀 해봐요.
아니, 당신은 그냥 남편 있는 거 빼곤 다 똑같다니까?
왜? 뭐가 똑같아?
아니, 그러니까 빼고 다 똑같다고.
그러니까 뭐가?
이 주류를 좋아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를 하지는 않잖아.
인정.
우리는 애주가라고. 우리는 오해하면 안
맞아, 맞아.
그렇지.
돼.
그럼 난 그게 제일 기분 나쁜 게 술을 좋아한다 그러잖아.
그럼.
그럼 사람들이 되게 걱정을 해.
맞아.
아, 걱정은 이제 몸 걱정을 할 때는 됐지. 그러나.
근데 그걸 걱정할 만큼 안 먹잖아요.
<laughs>
얼마 전 건강검진 받았어. 그것 때문에 걱정돼가지고.
아, 진짜?
술을 안 먹는 사람처럼 간이 나왔어요.
근데 그래, 왜 그러는 거야?
뭐 체질이지 뭐.
나도 자꾸 간이 정상으로 나와.
그냥 체질이지.
미치겠어.
언니랑 나랑 공통점이 그거 애주가고.
아니, 그리고 뭐 아주 열심히 살았고.
잠깐만.
나 긴 말은 못하겠다. 깊은 말.
공통점 하나에서 끝난 것 같은데.
아니야.
술을 좋아하고.
열심히 엄청 쉬어본 적이 없어, 일을.
아, 데뷔하고 나서.
일을. 아니, 그러니까 대학교 때부터 난 19살 때부터 내가 돈을 벌어서 알바도 내 승모근이 지금 그때 갈비집에서 지금 올라온 거라고. 생긴 거라고.
오.
갈비집에서 돌솥 들다가 칼국수집, 떡볶이집, 생선구이집, 주유소. 쉬어본 적이 없어, 일을. 열심히 살았는데 안 해본 일이 없어, 내가. 이제 돈을 벌어.
근데 언니 왜 그때 만났을 때 나한테 그런 얘기 안 했어요? 막 너랑 나랑 비슷한 게 많다 뭐 이런 얘기 안
응?
아이, 초면에 이제 낯가리니까.
했었잖아. 낯가려서.
자기야, 공통점 또 있네. 낯가려요.
낯가려. 낯가려. 낯가리는 사람들이 이걸 마시면 이제 딱 약간 싹 이게 올라올 때 딱 좋다고.
그렇지. 맞아. 언니는 나랑 공통점을 많이 느꼈어.
응, 응.
그래서 꼭 보고 싶었어.
응.
그럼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진짜 자주 만나고 싶었어, 자기를.
진짜로?
왜냐면 너무 잘 맞을 것 같고. 근데 약간 자기가 곁을 안 주는 것 같더라고.
왜?
그래가지고 내가 트로트를 좀 나가야 되나?
아, 난 근데 나는 그 배우자 입장에서.
트로트를 나가야 되나?
트로트로 나가 조금.
<laughs> 장윤정하고 친해지려면 트로트를 나가야 되나?
나랑 만나려고.
중요한 거는 우리 누나는 너무 후배들한테도 베풀고 이게 내리사랑이 그래서 아, 이 여자는 난 여자다.
진짜.
그래서 나랑 똑같다.
어?
그런 생각
나 지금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나도 내
했지. 아니, 진짜로.
끓고 있었어?
오.
오징어랑 간장.
아 참! 윤정 씨도 그렇지 않나? 우리가 양심상 저기 임신했을 때는 술, 저 공통점 또 있다니까?
아.
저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.
줄줄 나와. 나도 안 먹었지.
한 모금도 안 먹었어요.
아 그럼 우리는 그럼 안 되지.
그러니까 임신 때 참았잖아.
그 모유 수유를 해야 돼.
근데 애 낳고 나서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어. 응, 응.
그래서 아기를 낳고 나서 여보, 자기야 나 안 되겠어.
그렇지. 응.
술 먹을래 해서 맥주를 확 시원하게 먹었어요.
아, 지금 너무 좋은 남편이다.
그리고 젖을 짜서 버렸어.
원래는 24시간만 짜라는데 난 3일 짰지.
아, 맞지, 맞지, 맞지.
네.
나는 이게 있잖아. 참 이상해. 나는 출산드라의 자격이 없다. 왜냐면은 사실 자연분만 모유 수유를 했었잖아.
모유수유가 자연.
나 억울한 게 나는 항상 억울한 게 나 안 보인 데가 다 작아. 아, 너무 짜증나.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게 아니라.
알았어.
아니, 그러니까 발이 작고 발 봐봐.
여기 죄송한데 별풍선 터져요?
칼발에.
발 잘 보이는데 뭐.
되게 발 작잖아.
어머 언니 나도 발 작아요.
자기야.
나 35야 발.
키로 크다. 그래, 나 35야.
<laughs>
아, 똑같아.
이거 봐, 똑같아. 거봐.
35야.
네.
그래서 몸
그대로 들어봐. 35!
우리 <laughs> 약속해줘.
<laughs> 우리 35. 그지?
그래서
그래가지고 3일 진통을 하다가 제왕절개를 했어.
Oh my, 제일 고생했네.
자연분만 모유. 근데 또 모유 수유도 의외로 젖이 안 나오더라고 나는.
아, 그거는 그렇더라고.
아하.
그래가지고.
그거는 해봐야 알더라고.
그 저 작은 거예요? 그 저 작은 거예요?
아니야.
아니야.
아니 작더라도 너한테 가은 씨.
야, 야, 차 빼!
아유 진짜.
매니저 차 빼!
야, 매니저 불러, 매니저 불러.
뭐야? 뭐야 이거 진짜.
야, 수찬아 매니저 불러.